안녕하세요. 이지롤 스마트 블라인드입니다. 오늘은 스마트띵즈와 저희 제품을 클라우드 방식으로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device는 iOS 아이폰이고요. 버전은 14.4.2 최신 버전입니다. 21년 4월 말 기준이고요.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하셔도 특별히 다를 것은 없습니다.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띵즈를 먼저 켜시고요. 플러스 버튼 device를 누르시면 제조사별로 검색을 해보시면 저희 이지롤이 나오게 되죠. 여기에 보시면 이제 두 가지가 뜨는데 기타 안에는 구글 홈에서도 당겨올 수 있는 single component를 이용하는 커넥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커튼 블라인드 안에는 저희가 처음에 만든 이지롤 플러스 스마트띵즈 안에서만 쓸 수 있는 multi component 커넥터가 있습니다. 기능이 아무래도 스마트띵즈에서만 쓸 수 있는 커넥터가 조금 더 다양하다고 볼 수 있고요. 구글로 넘어갈 때는 multi component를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몇 가지 기능을 제외하고 single component로 구성을 해서 구글 홈에서도 당겨오는데 문제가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스마트띵즈에서만 사용하는 전용 커넥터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튼 블라인드를 누르시고요. 이지롤 플러스 하나 있죠. 요거 누르시고요. 어디에 있나요? 이거는 뭐 사용자의 상황에 맞게 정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저희 API를 입력하는 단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자동 완성이나 혹은 뭐 갤럭시 폰 같은 경우에는 삼성 패스가 있죠. 이런 경우로 타이핑을 하지 않고 자동으로 넣게 되는 경우, 아이폰은 사실 그런 일이 없는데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 뒤에 빈칸이 하나가 생깁니다. 그 빈칸 때문에 연결은 되는데 device가 로딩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동 완성을 가능하면 하지 마시고 직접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타이핑을 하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저희는 저희 테스트 계정에 한번 물려보도록 할게요. 자, 패스워드 로그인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성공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좌측 상단에 완료 표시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device가 있는 것이 연결이 됐다고 나옵니다. 자, 앞으로 빠져나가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사무실에 두 개가 생겼죠. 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component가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름을 바꾸셔서 부르기에 편한 이름으로 이렇게 사용자에 맞게 customizing 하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스마트띵즈 전용 커넥터를 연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